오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말씀입니다. 어제 이어서 열왕기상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사람. 여러분, 견고하다라는 이 말의 의미는 굳고 단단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사전적인 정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상이나 의지 따위가 동요됨이 없이 확고하다. 여러분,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이 표현이 성도님들을 묘사하는 표현 같으세요? 사상이나 의지 따위가 동요됨이 없고 확고하다, 굳고 단단하다. 혹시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정말 견고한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성경에서는 견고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하는데 야고보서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 보시면 의심하면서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은 자, 팔 절에 두 마음을 품어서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확실한 뭐 가치관이나 신념이 없어서 여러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동요되고 뭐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뭐 세상 문화나 세상 가치관에 내 마음과 생각이, 내 마음과 내 가치관이 혼란스럽습니다. 뭐 누가 이런 얘기하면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또 저런 얘기하면 그런가 보다 합니다. 휘둘립니다. 확신이 없습니다. 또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말씀에는 욕심에 끌려서 미혹되는 자, 다시 말해서 죄에 끌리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습니다. 영적인 삶이 견고하지가 못합니다. Up and down도 되게 심해요. 그래서 상황이나 분위기가 좋으면 영적으로 좋았다가 상황이 나빠지면 영적으로 침체가 되고 그 중심이 견고하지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요동하지 않고 견고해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읽었다시피 다윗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죽기 전에 남기는 유언은 어떻습니까? 부차적인 거 다 빼고 정말 가장 중요한 내용이 전해집니다. 이 땅을 떠나서 이제 주님 품으로 가기 직전에 다윗한테 지금 가장 중요했던 관심사는 바로 이 나라가 견고하게 서는 것이었습니다. 그 소망과 바램을 담아서 다윗은 정말 진심 어린 마지막 유언을 다음 이스라엘 왕, 바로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이었던 솔로몬에게 전합니다. 여러분, 보통 나라가 견고해지기 위해서는 지도, 지도자들이 어떤 방법을 취합니까? 나라가 견고해지기 위해서 보통 뭐 강력한 신무기를 사들이거나 아니면 다른 강국들과의 동맹과 연맹을 맺거나 아니면 뭐 더 경제적인 강국의 면모를 갖춘다던가 아니면 정치적으로 뭐 자신의 지위를 탄탄하게 만든다던가 이런 뭐 군사적이거나 정치적, 경제적인 방법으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려고 하지만 하지만 그것들은 나라를 견고하게 하는 근본적인 힘은 없습니다. 다윗은 그런 얘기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마지막 힘을 다해서 전해는, 전하는 마지막 유언은 이 나라를 견고하게 하는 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이 나라가 견고하게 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아버지의 말을 명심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솔로몬의 왕국이 견고해졌습니다. 오늘 이 장 십이 절을 보시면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이 장 사십육 절 맨 마지막 구절 이 장 사십육 절을 보시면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이 장의 주제가 바로 다윗에 의해서 왕을 오른 왕위에 오른 그 솔로몬 왕국의 견고함입니다. 그리고 삼천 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성도님들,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은 영적인 원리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사람이 되는 길은 곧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길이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적인 축복을 받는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달고 오묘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기로 다짐하고 하나님 앞에 견고한 자로 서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 절부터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헤브론, 헤브론에서 칠 년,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도합 사십 년을 통치했는데 그 통치가 이제 막을 내리는 시점입니다. 다윗은 다음 왕위를 이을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대화는 단순히 뭐 부자 간의 대화가 아닙니다. 나라의 미래를 두고 하나님 앞에서 왕의 엄숙한 명령입니다. 차기 왕위를 이을 아들 솔로몬에게 선왕 다윗이 지금 입술을 뗍니다. 자, 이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이게 무슨 말이죠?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간다.
내가 이제 곧 죽는다는 말입니다. 내 시간이 다 왔다. 이 땅에서의 내 시간은 여기까지다라는 고백입니다. 다윗은 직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만 사용하실 것이다. 여러분, 생전에 다윗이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절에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그 날이 되기도 전에 이미 주님의 책에는 나의 모든 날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노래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 우리의 앞날은 전적으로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아무리 운동 많이 하고 아무리 영양제 많이 먹어도 주님의 책에 정한 날이 다하면 우리는 주님께 불려가는 겁니다. 나그네 길을 마치고 본향으로 가는 겁니다. 그 정한 날이 다윗에게 지금 이제 이르렀습니다. 아들아, 내가 이제 간다. 이것은 내 마지막 말이다. 잘 새겨들어라. 엄숙히 들어라. 이 절 하반절에 뭐라 그러죠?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여러분, 이건 전쟁에 나가는 용사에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다윗의 관심사는 이 나라의 견고함입니다. 이 나라를 견고하게 하려면 너는 힘써서 대장부가 되어야 한다라는 다윗의 유언입니다. 마지막 말입니다. 대장부, 즉 남자가 되어야 한다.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진짜 남자, 뭐 세상이 말하는 상남자는 어떻습니까? 뭐 근육질의 몸짱이 되거나 아니면 뭐 사회적으로 성공하거나 경제력을 갖춘 것을 남자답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단체나 조직을 잘 이끌면 남자다운 거, 아니면 운동을 잘하면 남자다운 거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그게 정말 여러분 남자다운 걸까요? 여기서 다윗이 말하는 성경적인 대장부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남자입니다. 몸이나 뭐 성격이나 재력이나 사회적 위치가 대장부를 만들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대장부를 만듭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뭐 약하거나 별 볼 일 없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담대한 대장부와 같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금 이 세상 문화 속에서 말씀을 지키는 것은 정말 어느 때보다 더 용기가 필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거절과 비방과 유혹을 이겨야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하나님 앞에 담대하고 견고하게 서는 길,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길입니다. 다윗은 지금 이 나라가 견고해지려면 솔로몬이 대장부가 되어야 된다라고 명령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여러분, 이 나라를 견고히 하는 대장부와 같은 왕의 길이 어떤 길입니까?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서 그 길로 행하는 겁니다. 여기서 행하다라는 이 단어는 영어로 이제 걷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내 삶의 패턴을 얘기하는 겁니다. 내 삶의 방향이, 내 삶의 목표가, 내 삶의 패턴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길이 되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키냐면 삼 절을 다시 보시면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여러분, 법률과 계명은 이제 보통 이제 시내산에서 받은 십계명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율례와 증거라는 이것은 생활법들, 뭐 제사법들, 하나님의 언약을 가리키는데 이 네 가지 용어가 아시다시피 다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 전체적인 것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져야 한다. 그리고 그 말씀이 네 앞에 놓여져 있다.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켜라. 그리하면 뭐라 그러죠? 삼 절 하반절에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러분, 나라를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다윗이 강조하는 거는 무슨 어떤 공적인 업무나 뭐 전략이나 좋은 인재를 써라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다윗은 지금 나라를 견고하기 위해서 솔로몬의 개인적인 영적인 삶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솔로몬 개인의 영적인 삶이 얼마나 견고한지가 나라의 흥망성쇠를 결정할 정도로 중요한 것임을 다윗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견고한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이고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사람은 하나님께 축복받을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가 견고하게 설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기서 형통이라는 것은 네가 뭐 부나 명예나 세상의 성공을 의미하는 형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믿는 자들은 주님의 뜻에 따라서 박해를 받을 것이고 믿음의 시련의 고난이 있을 것이고 경제적으로도 가난하고 질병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형통이라는 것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서 열매를 맺듯이 영적으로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을 가리키는 겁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내 상황이 좋든지 나쁘든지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사람은 하나님 한 분으로 충만하고 만족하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와 양선과 그 충성의 열매가 풍성히 열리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형통한 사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 모세를 뒤이어서 새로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떠오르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 막 이스라엘의 지도자에 오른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대장부가 되어라 라는 말씀과 비슷한 말씀이죠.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자, 요동하지 말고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켜서 행함으로 치우치지 말라. 다시 말해서 견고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뭐라고요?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다윗의 유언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죠. 자, 팔 절 계속 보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원리입니다. 말씀을 지키는 자가 견고한 자고 견고한 자는 어디로 가든지 형통합니다.
자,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열왕기상 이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솔로몬에게 전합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자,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왕의 기본적인 소명입니다. 나라가 견고하게 되는 가장 기본입니다. 가장 근본입니다. 아시다시피 사울이 어떻습니까? 사울의 왕국이 견고하지 못하고 완전히 무너졌는데 왜 그랬죠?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이 사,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하나님의 마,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 아니하였기 때문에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하지만 온 마음과 정성으로 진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뭐라고요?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자, 여기서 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다윗에게 예전에 무조건적으로 베푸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사무엘 하 칠 장 십이 절 말씀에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자, 내 몸에서 날 내 씨, 이 단수 씨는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실 메시아, 그리고 영원한 예수님의 그 천년왕국의 약속입니다. 다윗에게 맺으신 조건이 없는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일방적인 축복과 은혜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솔로몬과 그 뒤의 왕들이 설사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다고 해도 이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라는 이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을 청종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면 하나님의 약속, 그 메시아의 왕국이 이루어지는 역사에 참여하는 기쁨과 특권을 누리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순종이나 불순종 상관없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것이 성경의 역사입니다. 우리의 불순종도 주님의 뜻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솔로몬도 결국 하나님께 불순종합니다. 솔로몬 이후에 많은 왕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는 왕들이 넘쳐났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의 메시아의 왕국이 그 약속이 취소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말씀을 지키라고 지금 명령하십니까?
왜 우리가 말씀을 지켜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은 어쨌든 이루어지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을 지킴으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는 그 역사에 우리가 참여하는 그런 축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리게 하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그 즐거움에 참여하는 축복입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것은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특권입니다. 여러분, 순종은 내 삶이 순종의 기쁨으로 채워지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사람이 누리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순전한 기쁨은 말씀을 지킬 때 오는 겁니다. 말씀을 지키기로 마음에 결단할 때 영적인 침체에서 우리가 빠져나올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을 내가 굳게 믿고 의지하기로 결단할 때 영적인 깊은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우리가 순종하는 것은 아, 내가 하고 싶은 거 못하고 삶이 지루할 것 같고 지키기 힘들 것 같은 그런 명령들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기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기쁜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그런 명령의 말씀들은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말씀들을 지킬 때 하나님의 뜻에, 뜻이 이루어지는 그 현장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의 선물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하나님 앞에 견고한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 앞에 견고한 자가 되려면 어떻게 된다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에게 주어진 선왕의 마지막 명령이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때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해졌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견고해지고 여러분의 가정이 견고해지고 우리 교회가 견고해지는 방법은 한 방법밖에 없습니다. 뭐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그 원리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더라. 여러분, 반석 위에 견고한 집을 짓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입니다. 듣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듣고 지키는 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바로 이 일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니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온 마음으로 순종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표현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말씀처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형제자매를 사랑하고 또 죄를 죽이고 거룩함을 지키고 또 삶에서 또 우리, 우리 교회에서 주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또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이런 하나님의 말씀들 우리가 지키나, 지켜나가는 이런 걸음을 걸어갈 때 내가 견고히 서고 우리 가정이 견고히 서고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견고히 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담대함과 또 형통함과 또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그 역사에 참여하는 그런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